타입별로 좀 나눠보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. 한 가지는 눈물이 부족해서 있는 경우가 한 가지 있고, 한 가지는 이제 눈물이 너무 빨리 증발이 너무 빨리 돼서 되는 경우가 있고, 아니 안구 표면에 고르게 눈물이 분포가 돼야 되는데 이게 뭔가 하여튼 울퉁불퉁해서 한 군데만 쌓이고 한 군데는 마르고 이렇게 돼서 균일하지 못해서 생기는 경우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눈물이 부족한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인공눈물 쓰는 게 맞고요. 다음으로 이 눈물층이 너무 증발이 빨리 될 경우에는 눈물막을 안정시킬 수 있는 약들을 쓰거나, 아니면은 보통 이게 눈물이 빨리 증발되는 게 요 기름샘이 기름이 분비가 잘 안 돼서 그런 경우가 많아서, 그런 경우에는 이제 눈 찜질, 온찜질을 하고 이 눈꺼풀 세척을 해주거나, 잘 안 들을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신 IPL 치료 같은 걸 해볼 수가 있겠고요. 그 외에 뭐 눈 표면에 여러 가지 검열반이라든지 군날개라든지 뭔가 안구 표면이 울퉁불퉁해서 눈물이 이제 균일하게 퍼지지 못한 경우에는 그 덩어리를 이렇게 잘라내주면 이게 균일해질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